우리 신랑 김장규 군은 어떤 경우라도 항상 사랑하고 또 존중하며 진실한 남편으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신부 김재영 양에게 묻습니다. 신부 김재영 양 역시 어떤 경우라도 항상 사랑하고 존중하며 진실한 남편과 아내로서 도리를 다할 것을 맹세합니까?
네.
네. 두 분 다 혼인을 서약했습니다. 상대방을 이해를 하고 살아가라 이렇게 하고 싶습니다. 처음에 만났을 때는 우리가 겉모습만 보고 만날 수 있습니다. 좋기도 하고 흠과 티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아름답다 생각하고 멋있다고 생각하고 결혼을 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러한 꿈과 그런 생각들은 어느 날부터 깨어질 수 있어요. 중요한 것은 상대방의 속마음을 좀 알아야 되고 상대방의 성격을 좀 알아야 되고, 부부가 같이 살아가려면 뭔가 서로 살면서 알아가야 될 그 진면목이 그 우리 사람 안에 들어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이런 것을 모르고 우리가 부부간에 그냥 부부가 됐으니까 살아, 살아간다 이렇게 했을 때에는 뭔가 의견도 맞지 않고 불미스러운 일도 생기고 티격태격도 할 수 있어요. 그것은 서로가 알아가야 될 부분을 다 모르고 이해를 해야 될 부분을 다 몰랐기 때문에 어, 저 사람이 왜 저렇게 행동을 할까? 왜 저 사람이 무슨 목소리를 높여서 저렇게 이야기를 할까? 라고 하는 것을 이해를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런데 나중에 알고 나면, 좀 더 깊이 알고 나고 좀 더 속을 알고 나면, 아, 지금 저 사람이 힘들구나, 어, 지금 저 사람이 어떻구나 라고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기에 맞춰갈 수 있고, 어, 거기에 보조할 수 있고, 어, 어, 그렇게 하다 보면은 그야말로 서로 간에 어떤 문제로 상처를 입는다든지 그런 일을 훨씬 더 줄일 수가 있습니다. <clears throat> 집착하지 마라, 이런 얘기를 하고 싶어요. 이게 무슨 얘기냐?
부부간의 사랑은 진짜 해야 되겠죠. 어, 좋아하고 사랑했기 때문에 결혼했기 때문에 두 사람이 사랑하고 두 사람이 서로 좋아하고 어, 서로 의지하고 그 아름다운 어, 부부입니다. 그런데 이제 그것이 도가 넘어서 집착하는 수가 있어요. 어, 아내가 남편을 집착하든 남편이 아내를 집착하든 너무 집착하게 되면은 그게 쏠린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살아가는 데는 내 마음을 줄 때가 여러 군데 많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균형을 이루어서 우리 마음을 좀 사용하라. 예, 너무 집착하지 마라. 사랑하는 건 좋은데, 예, 좋아하는 건 좋은데 너무 집착하지 마라. 오히려 상대방이 힘들 수 있어요. 여러분, 좋아한다는 게 뭘까요? 상대방을 좀 여유롭게 편안하게 해주는 거죠. 어. 상대방이 좋아하는 걸 해줘야 그것이 사랑하는 것이지, 우리 두 사람은 균형 있는 사랑을 하기를 바래요.
가까이에서 오래 지켜본 친구로서 지영이 너는 곁에 있는 사람의 아픔을 따뜻한 마음으로 보듬어주고 작은 것에도 감사할 줄 아는 사람이라 좋은 사람을 만나길 바랬는데 이렇게 너와 같이 따뜻한 분을 만나서 정말 기뻐.
항상 기쁜 일, 슬픈 일에 우리 셋이 함께 했었는데 이제는 우리가 첫 번째 자리를 양보해야 될 때가 온 것 같아. 그렇지만 지금 두 사람이 서로의 첫 번째가 되어 함께하는 순간에도 너는 우리의 항상 소중한 친구이고 우리들의 아름다운 추억은 영원할 거야. 앞으로 엄마가 되고 할머니가 되겠지만 언제 어디서나 가장 너다운 삶을 살 수 있을 거라 믿고 오늘만큼 아름답고 빛나길 항상 곁에서 응원할게. 두 사람이 서로의 사소한 것들을 사랑하고 곁에 머무는 당연함을 사랑하며 서로에게 더 좋은 사람이 되기 위해 노력하는 부부가 되길 바래. 앞으로 두 사람의 새로운 인생에 아름다운 봄날이 가득하길 바라며 행복하길 항상 기도할게. 결혼 진심으로 축하해.
이제 신랑 김장규 군과 신부 김지영 양은 많은 분들을 모신 자리에서 신랑과 신부가 함께 부부되었음을 굳게 맹세하였습니다. 이에 혼인이 원만하게 잘 이루어진 것을 여러분 앞에 엄숙하게 선언합니다. 주례 유일천 목사.